양자의 세계에 여러분들을 살게 한 사람이 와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맞죠? 근데 여러분은 이 양자의 세계에 와 있는데 양자를 눈으로 볼 수가 없어. <laughs> 맞아, 맞아. 원체 작았어. 양자에는 몇 가지가 있노? 양자에는 원자, 전자, 광자, 중성자, 뭐 많죠? 응? 양성자, 그죠? 그 다음에 미립자, 그죠? 그죠? 미립자, 미립자, 소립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에? 이런 것들이 양자, 원자 안에 들어있어. 이 양자 안에 들어있는 세계, 양자의 세계야. 이 양자의 세계에서 지금 인간들이 접근해 가고 있죠. 지금 소립자, 미립자, 원자, 전자, 광자, 양성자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뭐 만들고 있죠. 이거까지 들어갔어. 저 옛날에는 정말 마이크로에서 이제는 나노까지 갔죠? 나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에? 스토름도 있죠? 피코, 아토 있죠? 펜토도 있죠? 그러면 그 아토는 1해분지 1이야. 1해분지 1. 그냥 1해분지 1 아토 화장품이 있으면 피부에다 대면 순식간에 바를 시간이 없이 없어져 버려. 다 들어가 버려. <laughs> 맞죠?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 세계가 있겠어. 이런 세계에서 인체가 만들어져요. 인체는 이거의 덩어리야. 양자의 덩어리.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이 고장난 시계가 아니야, 이게. 이 나와봐요, 사회자. 이 몸이 이렇게 있어도 이 몸에 침투에 들어가는 것이 나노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나노는 좀 들어가는데 시간이 걸려. 그럼 나노보다 큰 거는 뭐예요? 마이크로잖아. 그럼 100만 분지 1이야. 이거는 10억 분지 1이란 말이야. 그게 10억 분지 1 들어가도, 나노메타가 들어가도 잘 안 들어가. 맞잖아. 그런데 허경영이가 뭘 넣으면은 그냥 이 몸에 빨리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죠? 내가 여기다 천사 들어가라 그럼 들어가지. 나가라 그럼 나가지. 완전 천사 들어가라. 지금 들어가 있지. 완전 천사. 이거 대천사잖아. 완전 천사 나와라. 완전 천사 있나 없나 보자. 완전 천사.
완전 천사.
뭐가 있어? 나가라고 그랬는데. 없죠? 완전 천사 들어가라. 완전 천사.
완전 천사.
들어갔죠? 그럼 이게 이 사람 뇌에 들어가는 이 속도가 이런 거보다 더 작아야 들어가는 거야.
그렇습니다. 네.
이런 피부 속으로 팍 들어가서 뇌를 탁 장악해버려. 그럼 이 사람이 힘이 팍 세졌다가 천사가 나와. 그럼 없어져 버려.
네.
대천사 나와. 대천사 없어.
대천사.
그죠? 그럼 이 말 한마디에 이 허공에서 이 사람 몸에 있는 걸 빼버리고 넣고 대천사 들어가. 대천사 들어갔죠?
대천사. 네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자, 이 말을 들은 여러분에게 들어간 대천사는 다 나가라. 대천사 받은 사람만 대천사가 들어가라. 내가 말하다가 실수를 해서 그래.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또 안 되니까. <laughs> 알겠죠? 대천사 받은 사람만 들어가고 대천사 다 나가라. 자, 맞죠? 대천사 받은 사람 다 나한테 와서 확인해봐. 거짓말인가? 대천사 받은 사람 있나? 확인받으러 나와요. 한 사람만. 여기서 말을 할 때도 조심해야 돼요. 자, 대천사 들어가 있죠?
대천사. 네.
대천사 없는 사람 하나 나와. 이 앞에. <laughs> 완전 확인해 줘야지. 그죠? 대천사.
대천사.
이거 여기만 확인하면 다 확인한 거지? 맞죠? 대답이 시원찮아. 맞아요? 처음에 이래야지. 자, 대천사.
대천사.
안 들어갔죠? 그러니까 이상 없어요. 들어가세요. 자, 이리 나와요. 그러면 우리 여기도 대천사야. 그죠? 이제 대천사 가지고는 이제 내가 이야기 안 할 테니까 들어갔다 나갔다 하죠.
네.
이게 이런 미립자, 이런 양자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이야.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양자의 세계에서 살지 않았어.
네.
이제 양자의 세계로 진입하는 중이야.
네.
앞으로.
네.
알겠죠?
네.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명을 200살도 살고 막 이렇게 오래 살 수가 있어.
네. 네.
그런 약품이 나오겠죠, 지금? 그런 게 지금 준비되고 있죠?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고 누구한테 한번 물어봐. 그걸 아는 사람이 있나?
없어요. 여러분들은 양자가 있으니까 있다고 생각하지. 여러분들이 양자를 만들었나? 여러분이 만든 사람이 아니요. 그런데 이 양자를 내같이 이렇게 팍팍 써나? 써놓은 사람이 없어. 그런데도 허경영 저거 뭐 가짜야 뭐 이런 사람이 있으면 그 제정신인 사람이요? 뭐 죽으려고 환장을 한 사람 아니야. 옛날에는 나를 잘 몰랐겠지. 내가 일반 천사 몇 년 주다가 완전 천사 주죠. 그러면 내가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야, 아니야? <laughs> 내가 완전 천사가 없어서 일반 천사만 줬겠냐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내가 돈을 목적으로 한 사람 같으면 처음부터 완전 천사를 주지. 뭐하러 천사를 몇 년 주다가 완전 천사를 주노? 처음부터 그냥 그렇게 하지. 그래 안 그래? 교육용이야. 여러분들을 백궁에 데려가기 위해서 교육용이란 말이야. 일반 천사를 줘가지고 남하고 욕하면 나가니까 자꾸 안 나가게 연습을 시켰어, 안 시켰어? 그렇죠? 오랫동안 연습을 시키다가 하늘궁 본관을 지어야 되니까 대천사를 주게 한 거야. 맞죠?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저런 큰 공사를 하니까 대천사를 줘야 되겠다 생각했지. 여러분한테 대천사 주는 게 내가 기분 좋겠어? 그래 안 그래요? 대천사를 받으면 백궁에서도 어마어마한 대우를 받는 거야. 레벨도 엄청나고 예우도 엄청나요. 알겠어요? 무슨 종교, 기독교나 이런 데는 대천사가 몇 명 안 돼. 그 사람들은 그걸 대천사라고 그래. 그거는 에너지는 없는데도. 그래 안 그래? 뭐 가브리엘이나 뭐 이런 대천사가 라파엘이나 이런 대천사 몇 명이 성경에 있다고 그러죠? 그런 대천사가 아니야. 실제 이 사람의 주민번호, 이 사람의 통장번호, 남의 모든 비밀을 알려주나 안 알려주나? 다 알려주는 대천사인데. 어? 비행기 타면 추락하느냐, 내 아들이 다음에 뭐가 되느냐, 이 지금 내가 내 밑에 태어난 이 아들이 내 할머니냐, 내 죽은 친조 할아버지냐, 대천사 다 알려줘 안 알려줘? 궁금한 거는 싹 다 있어. 그리고 비행기 타고 내가 평생 비행기 사고로 죽을 가능성이 있느냐? 없다. 그럼 비행기는 마음 놓고 타도 돼. 대천사한테 물어봐야 돼. 맨날 비행기 타는 사람이 대천사한테, 아니 조종사가, 대천사님 내가 비행기 조종하다가 평생에 추락하는 일이 있을까요? 너는 비행기 추락할 일이 전혀 없다. 이렇게 알려주면 그다음부터는 비행기 탈 때마다 콧노래 부르면서 하는 거지. 맞아 맞아. 그러나 대천사 안 받은 사람은 항상 불안하지. 불안. 그럼 대천사는 물어본 거야. 나 평생에 비행기 사고 납니까? 안 난다. 그러면 끝난 거 아니야. 야, 비행기 사고 나. 너 42년 후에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비행기 사고 나니까 그날 비행기 타지 마.
대천사 알려줄 거 아니야? 그럼 이런 대천사를 이게 가짜야 진짜야? 진짜지. 진짜지. 그래 이게 나이 물으면 나이 나와. 여기에 뭐 주민번호 물으면 나와. 다 나오잖아. 그 대천사 가짜냐? 맞죠? 그리고 내가 여러분한테 일반 천사 줬을 때 일반 천사는 여기서 욕하면 나가버리죠. 그렇게 민감한 천사를 처음에 여러분이 경험했다 이 말이야. 맞죠? 그 내가 처음부터 대천사를 줬으면 여러분이 오해를 할 수 있지만 나는 처음에 대천사 주는 게 목적이 아니야. 알겠죠? 천사를 넣어가지고 부부지간에 욕을 못하게 만들어놨어. 맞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욕을 많이 안 하게 됐어. 맞죠? 근데 아무리 도덕성경이 24시간 따라봐. 도덕선생이 욕해요. 근데 내가 주는 천사를 받은 사람은 욕하기가 곤란한 거야. 맞죠? 아, 그동안에 내가 쓸데없이 욕을 많이 했네. 아, 이 욕을 이렇게 안 하게 되는구나. 이게 뭐 때문이야? 천사 때문이야. 그 여러분이 종교에서 천사란 말은 그거는 껍데기만 천사지. 천사를 뭐 써먹을 수 있나? 맞아, 맞아. 뭐 물에 빠진 천사님 도와주세요. 그런 천사는 인간이 마음속으로 그 종교에서나 말하는 거지. 실제 여러분 눈같이 우리같이 볼 수가 있나? 아, 천사가 여러분 에너지 빼는 거 봤나? 내가 준 천사만 욕할 때 탁 삐져나가지. 맞아, 맞아. 말만 천사가 있다 뭐가 있다 샀지 그게 뭐 우리한테 나타나서 뭐 하는 걸 본 적이 있는 사람이 없어. 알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양자의 세계, 양자의 세계에서 여러분들은 지금까지는 분자의 세계에 갇혀 있었어. 알겠죠? 뭐에 갇혀? 물질의 세계에 갇혀 있었죠? 그 물질의 세계에서 여러분은 지금 가상의 세계로 독립이 됐어. 가상세계 요새 있어 없어? 메타버스. 아, 여러분들은 옛날에는 말이야 물질 질량의 세계에 갇혀 있다가 아, 이제는 뭘로 도망 나왔어요? 가상의 세계로 도망을 나온 거야. 요새 애들은 그래요. 막 유튜브로 메타버스로 들어가가지고 막 가상의 공간에 자기를 만들어 놓고 막 별짓 다 하게 하죠? 그렇게 해야 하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은 물질 질량에 갇혀 있다가 가상의 세계로 탈출했어요. 그러면 그 가상의 세계로 탈출했다 해서 여러분들이 양자 세계에서 마음대로 뛰놀 수 있냐? 없죠? 그러니까 그것을 나를 통해서 이제 가상의 세계보다 더 한 단계 높은 영혼의 세계로 들어온 거예요. 영성세계로. 맞아, 맞아. 아, 거기 오니까 천사가 있네? 가상의 세계를 메타버스를 하는 뭐 목사도 있고 스님도 있겠지. 그러나 거기에서는 진짜 이 완전 천사나 영성의 세계를 볼 수 있나? 볼 수 없어. 그건 자기들만 생각하는 영성세계지 실제 이렇게 서로 소통하는 영성이 아니잖아. 맞아, 맞아. 뭐 천사를 돈 받고 주고 팔고 이런 게 어디에 있노? 그들이 내밖에 없어요. 로마 가톨릭이 면죄부를 판 적은 있어. 근데 내가 대천사를 팔았나? 없어. 맞아, 맞아. 종이 쪽지 팔았지. 너의 죄를 사한다. 종이 쪽지. 그건 기분만 그런 거지. 실제 하늘에 가면 죄가 사하는 이런 거 아니잖아. 그래서 그게 없어졌어. 그러면 이 대천사는 없어지나? 없어질 수가 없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이런 걸 하는 자가 와 있는데, 이런 걸 하는 자가 와서 뭘 해주려고 하냐? 여러분의 세계를 하늘과 백궁과 좀 비스듬하게 마음이라도 편케 해주는 세상을 만들어주려고 하는 거야. 맞죠? 그게 이번 대통령 선거야. 맞죠? 그래서 나는 5년간 양도세를 완전 폐지해버려. 집 팔면 자기가 다 가져가. 다 써. 지금 50억, 20억짜리 집 팔면 한 10억 가져가 줘야 돼. 뭐 이런 거 저런 거 없어. 그냥 다 가져. 다 가져. 좋아 안 좋아요? 양도세 폐지를 하겠어. 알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양도세는 존재하지 않을 거야. 그러나 내가 임기가 아직까지 있잖아. 개헌을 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내가 5년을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정직해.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그 양도세 때문에 고생하는 거, 묵은 고생하는 거 싹 뿌리 뽑아주겠다. 왜냐? 내가 모병제 하겠다니까. 아니, 이재명 후보가 <laughs> 200만 원 월급 주는 것도 똑같아. 오늘 신문에 나와서, 그죠? 그러니까 나는 말하기가 무서워.